안녕하세요. 류홍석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할 때 공통적으로 법원에 제출해야 되는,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 서류 중에 주민등록 초본이 있습니다. 즉, 채무자의 주민등록 초본이에요. 이 주민등록 초본은요, 현재 주소만 있는 걸 제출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과거 주소 이력이 있는 주민등록 초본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럼 왜 법원에서는 나의 현재 주소 말고, 현재 주소는 당연히 관할을 정하기 위해서 당연히 필요하거든요. 예, 내가 지금 주소가 대구면 대구지방법원, 부산이면 부산회생법원, 서울이면 서울회생법원, 이렇게 관할을 정하기 위해서 현재 주소는 필요하는데, 그건 이해하겠는데 왜 과거 주소까지 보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아, 궁금 안 하신가요? 아무튼 <laughs> 과거 주소를 왜 법원에서는 제출하라고 할까요? 그 이유는요, 예를 들어서 채무자가 과거에 보증금 일억짜리에 살다가 보증금 오천만 원짜리 뭐 월세나 전세로 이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사를 한 내역이 있어요. 그러면 법원에서는 이 이사할 때 요, 요 계약서를 둘 다 제출하라 그래요. 요때 만약에 월세로 살았으면 요때 월세 계약서, 지금 계약서 했을 때 차이가 얼마가 나요? 오천만 원 차이가 나죠? 그러면 요 오천만 원 어디다 썼는지 소명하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혹은 내가 원래 자가였어요. 시가가 한 삼억 되는 아파트에 살다가 월세로 바꿨어요. 이 월세 보증금이 오천이에요. 그러니까 이사 내역이 있으면 그 당시 살았던 그 부동산 등기부 내라 그러세요. 그리고 지금 임대차 계약서 내라 그래요. 그럼 차이가 이억 오천 나잖아요. 이 이억 오천 어쨌냐. 만약에 엉뚱한 데 썼다. 그러면 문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검토하는 거예요. 특, 그리고 원래는 내 소유였는데 회생이나 파산하기 전에 좀 유리하게 가려고 이사할 때는 이제 배우자 이름으로 집을 샀다. 돈은 이제 내가 준 거죠. 그게 계약자가 변경된 경우.
이때도 판, 검사, 그 법원에서는 왜 계약자 변경했냐? 그 돈 어쨌냐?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게 만약 소명을 못하면요, 뭐로 봐요? 재산 은닉으로 봐서 요거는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의 기각사유입니다. 기각사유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아, 지금 몇몇 지, 그 아직 아닌 법원도 있지만 배우자의 재산을 안 보는 그런 법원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서울회생법원, 그리고 대전지방법원, 그리고 뭐 부산회생법원, 수원회생법원 이런 데는 배우자의 재산의 이분의 일을 네 걸로 봐라 이렇게 얘기 안 해요. 반영 안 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분명히 이사한 내역이 있어요. 주민등록 초본을 보니까. 그런데 채무자 이름에서 다른 가족 이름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배우자 이름으로 계약자가 바뀌었어요. 그게 임대차 계약이든 아니면 뭐 집을 사는 것이든 계약자가 바뀌어버렸어요. 그래버리면 반드시 조사를 합니다. 반드시 조사를 해요. 그래서 어설프게 유리하게 개인회생을 하려고 이렇게 계약자 변경해봤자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법원에서 이렇게 과거 주소 이력이 다 포함된 주민등록 초본을 내라고 하는 이유는 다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혹시 예, 이사를 하면서 보증금 차액을 빼돌렸는지, 아니면 계약자 변경을 통해서 배우자의 재산을 아예 안 보게 해서 좀 더 유리하게 회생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지, 이런 걸 검토하려고요. 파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걸 검토하려고 과거 이사 내역이 다 나와 있는 과거 주소 내역이, 과거 주소 이력이 다 포함된 주민등록 초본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설프게 머리 쓰지 마시고요. 유리하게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진행시키는 방법은 회생파산 전문가님과 반드시 상담을 하시고 가장 유리하게 끌고 가십시오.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 이게 좋겠지, 이러면 속일 수 있겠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잘 하시고 최대한 유리하게 회생파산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할 때 법원에 반드시 내야 되는 주민등록 초본, 과거 주소 이력이 포함된 주민등록 초본을 제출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